사이노슈어 피코슈어, 그 중에서도 엠엘에이라고 해서 피부, 피부 속에 미세한 기포들을 만들어주고 안쪽부터 그 공간을 채워가면서 살이 차오르게 피부도 마찬가지로 튼튼해지게 만들어주는 잔주름 모공에 효과가 좋은 레이저인데, 어, 피부 표면은 건들지 않고 피부 속에 에너지를 집중을 해서 피부 속에 살을 차오르게 하는, 간단히 설명하자면 어, 그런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음, 겉으로는 딱지가 지지 않고 다운타임이 굉장히 적다라는 점이 장점이고, 또 표피가 보호되다 보니까 그만큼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약해지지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살짝 시작을 해보겠고요. 지금 마취를 따로 안 한 상태인데 조금만 좀 따끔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보통은 마취를 하고 진행합니다. 살짝 따끔합니다. 따끔. 많이 따가우죠? 음, 괜찮으죠? 저는 좀 레이저 할 때 좀 핸들링을 조금 더 꼼꼼하게 하려고 좀 두 손으로 하는 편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얼굴 전체적으로 보통은 한 네 번 정도 진행을 하면은 어, 어느 정도 효과를 좀 보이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병변에 따라서 조금 더 에너지를 집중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 좀 더 가볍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은 따로 마취하지 않아가지고 좀 가볍게 들어가 봤거든요. 어, 물론 레블라이트si라는 장비도 굉장히 좋은 장비인데, 제가 레이저 토닝을 진행하면서 진한 병변에서 옅은 병변까지로 만드는 것까지는 어, 어느 정도 이제 좀 자신이 붙었는데, 거기에서 피부가 아예 좀 하얗게 좀 될 수는 없을까 가지고 좀 도입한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nanosecond 단위에서 picosecond 단위로 토닝 기계가 바꿔, 바뀌어지면서 색소를 주변 조직에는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고, 기존 토닝 장비는 큰 바위를 자갈로 쪼개, 쪼개서 색소를 분해한다면은 피코슈어 같은 경우는 바위를 모래로 부셔서 좀 분해를 시켜 놓으면은 이후에 저희 피부에서 얘네들 잡아먹는 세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색소 배출을 좀 더 원활히 해서 어, 결국에는 색소가 조금 더 잘 빠져나가게, 그리고 옅어져 있는 색소들도 조금 더 잘 빠져나가게 도와줄 수 있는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녕.